인스타그램 속 도시농부들은 다들 우아하게 커피 마시며 화분에 물 주죠? 저도 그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처참합니다. 1년차 초보 농부의 베란다는 식물 무덤이 되기 십상이죠. 깨끗한 힐링 공간? 천만의 말씀. 흙먼지 날리고 물바다 되고 거실 청소만 하루에 2번 해야 합니다. 그냥 예뻐서 남들 하니까 시작하려는 분들 지금 당장 멈추세요. 환상만 갖고 더비면 100% 망합니다.
첫 번째 현실, 벌레와의 전쟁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잎사귀 뒤집어서 벌레 잡는 겁니다. 비위 약하신 분들은 절대 못해요. 집안에 날파리가 꼬미 시작하면 가족들의 원성도 폭발입니다. 이거 다 갖다 버려! 소리 듣기 딱 좋죠.
두 번째, 주말이 사라집니다. 늦잠 자고 싶은데 식물들이 물 줘요 하고 기다리거든요. 상전이 따로 없습니다.
여행? 마음 편히 못 갑니다. 내가 없는 동안 말라 죽으면 어쩌지? 애완동물 키우는 거랑 똑같아요. 어디 맘대로 떠나질 못합니다. 우아한 취미라고요? 이거 완전 막노동입니다. 흙 깔아주고 화분 옮기다 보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
세 번째, 노력은 배신하기도 합니다. 3개월 동안 정겹 키웠는데 하룻밤 사이에
자식처럼 키운 녀석을 쓰레기 봉투에 담아버릴 때 그 상실감. 멘탈 약하면 터밥 못합니다. 날씨는 또 어떻고요. 태풍 오면 밤새 창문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자연 앞에선 인간이 참 무기력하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힘들고 더럽고 귀찮은데 저는 왜 계속하고 있을까요?
바로 이 녀석 때문입니다. 온갖 고난을 이겨내고 맺은 이 작은 열매 하나.
마트에서는 절대 맛볼 수 없는
땀과 눈물이 섞인 달콤함.
이 맛을 한번 보면 절대 못 그만둡니다.
흙을 만지면서 느끼는 위로가 있어요. 복잡한 머릿속이 흙 만지는 순간만큼은 깨끗하게 비워지거든요. 결론입니다. 환상은 버리세요. 대신 땀 흘릴 각오가 되신 분들만 시작하세요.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식물 하나 죽였다고 농사 망하는 거 아니니까요. 저도 수십 번 죽이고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힘든 만큼 보람도 큰 도시농부의 세계. 진짜 리얼한 흙바닥 이야기 앞으로도 계속 들려드릴게요.
땀 흘리고 나서 찬물로 손발 안 칠 때의 그 개운함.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거랑은 또 다른 쾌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여기 앉아서 풀멍을 때리다 보면 직장에서 받은 스트레스가 싹 사라져요.
무엇보다 우리 가족 입에 들어가는 거니까요. 엄마가 키운 게 제일 맛있어. 이 한마디면 고생한 거 다 잊어버리죠.
저도 처음엔 다 죽였지만 이제는 공부도 합니다. 생명을 키우는 일이라 책임감이 생기더라고요.
기록하고 관찰하고 기다리는 법. 도시농업은 저에게 인내심을 가르쳐준 스승님입니다. 죽어가던 내석이 제 손길로 다시 살아날 때, 그때 느끼는 생명의 경이로움은 돈으로 못 삽니다.
힘들지만 가치 있는 일, 저랑 같이 흙 만져보지 않으실래요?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친 여러분을 위해 말소리는 줄이고 빗소리와 흙소리만 담은 힐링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솔직한 농사 이야기 흙토닥 귀농일기 구독해주시면 실패 없는 노하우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안녕!